공을 이용한 하체 운동입니다. 첫 번째, 앉아서 다리를 펴고 오금에 공을 끼워줍니다. 두 번째, 발 뒤꿈치를 고정시킨 후 공을 눌러줍니다. 이 동작을 양쪽 10회씩 3세트 반복해줍니다. 발 뒤꿈치가 움직이지 않게 주의해주세요. 발등을 몸쪽으로 당겨주세요. 한 세트가 끝난 후에 1분 정도의 휴식 시간을 가지는 것도 잊지 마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